나면서 어, 애들이 나를 따시킨 그, 그 느낌. 승재야 너는 응원해. 그, 그 느낌. <laughs> 어? 그래서 내가 응원단을 되게 좋아했나 보다. 어렸을 때부터 응원했으니까. 거의 꼭 그 반대항 할 때 그 계주 선수 뽑고 막 이렇게 뽑잖아. 아, 나빠 담임선생님. 담임선생님이 처음부터 그래. 그러니까 계주 뛸 애들을 안 뽑고 배제시킬 나를 먼저 뽑았어. 승재는 응원. <laughs> 그랬었던 기억이 나. 어떡해. 아, 내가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군대 갔을 때 훈련소에서 노, 논산이었는데 거기 하고 싶은 말을 쓰라는 거야. 첫날. 아니다. 삼 일 동안은 그 입소대대라 그래서 옷, 옷 입고 피 뽑고 이런 기간이 있어요. 그거 제외하면 이제 훈련소로 들어가는 건데 훈련소에 딱 들어갔더니 이렇게 딱 그 관심사병을 색출을 해야 되니까 여자친구랑 얼마 전에 헤어진 사람 손들어 그래요. 아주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기간을 물어봐. 그래서 얼마 안 됐는데 헤어졌으면 들어가라 그러고 한 일, 이 년 만났는데 헤어졌다 그러면 잠깐 나오라 그러면 깊은 상담을 해. 왜냐면 또 이렇게 막 타령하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관심사병에 들어간다고. 아주 그런 얘기를 쓰라 그러지 거기다. 이 인생에서 이 지금 가장 나를 괴롭히는 일은 무엇인가, 뭐 걱정거리. 집에 부모님이 뭐 걱정된다 뭐. 그래 부모님 걱정된다 그러면 또 불러. 누가 아프시니? 가지고 누가 아프시니? 해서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아프시다 그러면 전화를 해가지고 훈련성병 못하니까 중간중간에 알려줘. 엄마 아빠 지금 괜찮으시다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. 무슨 사고를 안 터뜨리려고 최선을 다해요. 아무튼. <laughs> 무슨 얘기 하려 했는데 안 하겠어. 이미지가 나빠질 것 같아. 아무튼.